저는 2단계를 하고서 3단계는 정말 안 하려고 했는데 가정 공부반에 오기정 집사님 또 이경희 집사님 한 반이 돼가지고 같이 공부하자고 3단계 하자고 권하시더라고요. 예, 두 분께서 그렇게 권하셔서 제자 훈련을 받게 됐는데요. 저는 제자 훈련을 꼭 받아야 하늘나라 갈 수 있냐고 그렇게 묻기도 했습니다. 권위에 못 이겨서 3단계를 시작하고 결심했습니다. 막상 하니까 재미도 있고 생명의 말씀을 깊이 연구할 수 있게 돼서 감사하더라고요. 공부를 얼추 끝날 무렵에 저에게 또 시련이 와서 엄청 제가 힘들었는데 여러분의 기도와 가정 공부를 통해서 많이 위로와 힘을 얻었습니다. 제가 베드로전서 4장 12절 말씀을 좋아하는데요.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제가 힘들고 어려울 때 또 이런 말씀을 보게 돼서 엄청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텔레비전을 뉴스를 잘 봐요. 근데 이번 기회로 인해서 안 보기로 결심하고 그 시간에 생명의 말씀을 보기로 마음 먹고 지금 읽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하기 위한 기회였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에베소서 3장 20절 21절 방금 암송한 기억절이 있는데요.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3단계를 마치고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했지만은 우리의 삶은 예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지 못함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 죄인이구나 하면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영혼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것이 가장 기뻐하시겠구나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저 또한 선교팀에 들어가서 말씀도 배우고 기도하면서 가족을 주님의 품으로 인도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합니다. 더 나아가서 인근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면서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2단계를 마치신 우리 또 김희자 집사님 나오셔서 간증해 주시겠습니다.
있어요? 네. 저는요, 여기 목동교회 와서는 좀 쉬겠다고 아무것도 하지 않을 거라고 <laughs> 작정하고 왔는데 제자훈련 의외로 <laughs> 시작해가지고 굉장히 은혜로웠습니다. 제가 느낀 점을 간단히 읽어보겠습니다. 제자훈련 2단계를 마치며 2단계 과정을 통해 최고의 복음인 귀한 약속들, 그칠 줄 모르는 하나님 사랑, 깨달아 알수록 넘치는 감사, 어떻게 살아야 할지의 답안까지 깨우쳐 주신 암송 성구 한 절 한 절이 너무 귀히 여겨지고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늘 그랬듯이 하려고만 하면 제가 생각지 못한 방법을 내시고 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하나님 섭리를 다시 한번 체감하며 가슴 뭉클한 감사를 드립니다. 아울러서 따뜻한 배려와 격려로 흉함을 터놓고 한바탕씩 웃으면서 즐겁게 지도해 주신 우리 김화순 집사님, 이호순 집사님께 마음 깊이 감사드립니다. 5월 초순 이사와서 알게 된 지인들과 여행을 앞두고 오해와 갈등으로 부대끼며 마음이 어려울 때가 있었는데 마침 그때 그 디모데전서 4장 15절을 암송할 때였어요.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이 말씀을 암송할 때인데 그런 일이 있어서 제가 이 말씀을 여러 번 읽고 또 암송하면서 또 묵상을 거듭하면서 또 거기에 불교 신자들도 있어가지고 제가 좀 그 그리스도인다운 그 성숙한 모습을 나타내고 싶더라고요. 이 말씀처럼. 그래서 이제 기도를 많이 하고 그리고서는 제가 용기를 내서 기도하고 떠오른 대로 제가 먼저 자존심 내려놓고 사과하고 양보하고 이렇게 진행하니까 모두들 고마워하고 서로 더욱 배려하면서 즐거운 여행도 다녀오고 또 서로의 진심도 알게 돼서 더욱 친한 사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요한복음 17장 3절을 암송하면서 그 주변에 있는 성경절 말씀들이 또 더 은혜로웠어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주변 성경절들 또 읽다 보니까는 죄악을 품지 않고 정욕에 쓰려 하지 않고 오직 믿음으로 구하라 하시는 말씀이 제 마음에 유난히 또 다가와서 이렇게 닿았습니다. 그런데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의 그 마음처럼 마음이 뜨거워지는 듯해서 제가 이렇게 가슴을 좀 쓸어서 정리를 하고 그 정직한 마음으로 그 교재 빈칸에 저의 간절한 기도들을 빼곡히 가득 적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하나님께서 뭐 이렇게 그 다음은 하나님 몫이잖아요. 그리고 나니까는 그 세파에 제가 찌들고 응어리진 모든 것들을 이렇게 쏟아낸 듯 가슴이 오랜만에 후련하고 뿌듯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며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누림에 하나님 진정 감사드리옵니다. 후반부로 갈수록 예수님 마음, 사도 바울의 이타적인 사랑의 마음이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말세로 치닫는 그 이 전쟁 같은 세상 속에서 아직도 하나님께 나오지 못하는 저희 남편과 또 저희 형제들에게 이 복된 소식을 어떻게 은혜롭게 감동적으로 제가 설명할 수 있는지 빌립의 마음도 되어보고 디모데의 마음도 헤아려 보면서 성령 하나님, 연약하고 부족한 저와 함께 하셔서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